안녕하세요, 깐핑구입니다. 오늘은 1월 26일 업데이트 핵심 내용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규 컨텐츠인 에스더 결속이 추가되었습니다. 6단계 이상의 에스더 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 위대한 성의 NPC 바운트르를 통해 에스더를 결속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6단계 이상의 에스더 무기를 장착하고 있다면 캐릭터 정보창 하단의 에스더 결속 버튼을 클릭하여 에스더를 결속시킬 수 있는데, 현재는 실리안, 웨이, 이난나, 니나브, 바운트르, 아제나, 샨디 중 한 명의 에스더를 선택하여 결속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2월 9일 수요일 정기점검 시점에 이 NPC 골두꺼비가 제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로웬 대륙에서 생성되는 채집물에 대한 개인 소유권을 추가하였다고 합니다. 또 오늘부터 BC카드 콜라보 이벤트가 진행되어서 프레이야 아일랜드에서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 이 분홍색깔 퀘스트를 받고 프레이야 아일랜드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1월 26일 업데이트 핵심 내용만 알아봤는데요. 사실 오늘 가장 중요한 건 업데이트 내역이 아니라 아바타입니다. 2022 설빔 새해의 기원이라고 해서 새해의 기원 스페셜 한정 패키지가 나왔는데 이게 한복 패키지거든요. 아바타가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같이 나온 게 이제 또 설맞이 복주머니 상자인데 이거는 그냥 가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빨간 복주머니에서는 전설에서 영웅카드팩 15장, 페온 10개, 옷감 14개, 네멜리크에서 15개가 나오고요. 보라 복주머니에서는 전설에서 영웅카드팩 5개, 페온 100개, 옷감 14개, 3레벨 보석상자 20개가 나옵니다. 분홍 복주머니에서는 전설에서 영웅카드팩 10개, 페온 30개, 옷감 45개, 요제의 항아리 도약 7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설맞이 전투지원 패키지가 있고요. 그리고 설맞이 현자의 가루 상자, 이 현자의 가루는 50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설맞이 호감도 상자, 또 설맞이 생명의 기운 상자, 생명의 기운 20개 들어있습니다. 또 설맞이 도약의 정수 상자, 도약의 정수가 무려 50개나 들어있습니다. 솔직히 살 수 있는 거 <laughs> 전부 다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생활을 하신다면 생명의 기운 상자랑 도약의 정수 상자가 정말 괜찮아 보이고요. 호감도 상자도 정말 좋아 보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